목포MBC 뉴스데스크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세월호 기획보도 이어갑니다. 세월호 참사 8주기를 하루 앞두고 목포와 진도에 추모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많은 시민들이 그날의 아픔을 기억하고 애도하고 있습니다. 양정은 기자입니다.
세월호 참사 해역 인근 진도 팽목항. 8년 전 그날을 추모하는 노란 리본 수천 개가 바람에 흩날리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희생자들의 이름이 적힌 팻말을 천천히 되뇌어도 보고 멀리 떨어진 사고 해역을 한참 동안 바라봅니다. 세월호 참사 8주기를 앞두고 올해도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4월 16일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진들 보니까 너무 눈물 나더라고요, 진짜로. 이렇게 추운 날이었을 것 같고, 네, 마음이 안 좋습니다.
어린 생명들이 많이 희생 당했잖아요. 오신 분들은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안전한 사회가 되는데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도 팽목항에서는 세월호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는 추모와 헌화 행사도 이어졌습니다. 세월호가 거치된 목포신항에도 추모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빛이 바래고 낡은 리본, 최근 다시 추모를 위해 묶은 리본들 사이로 편지들이 가득 쌓였습니다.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많은 시민들이 아픔을 간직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목포에서는 지난 12일부터 세월호 참사 8주기 기록전도 열려 추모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눈시울을 붉히시거나 힘들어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진상규명 문제, 그다음에 책임자 처벌의 문제, 또 안전한 사회를 위한 제도를 마련하는 문제 등에 더 관심을 가지고 함께 참여하실 수 있도록.
내일 진도 팽목항에서는 세월호 8주기 기억식이 열리고 사고해역에서는 유가족들이 참여한 가운데 선상 추모식이 진행된 등 세월호 8주기를 추모하는 행사가 전국 곳곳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MBC 뉴스 양정은입니다.